51번 역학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5번 건강 문제의 원인을 규명한다. 52번 질병 발생의 병원체, 숙주, 환경 요인 중 병원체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4번 박테리아. 53번 바이러스성 감염병은? 정답은 5번 유행성 이하선염. 54번 감염으로 인해 증상이 나타나는 사람은? 정답은 2번 현성 감염자. 55번 만성질환을 관리하기 위한 2차 예방활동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1번 성인 대상 건강검진. 56번 A지역의 인구 분포가 다음과 같을 때 노년 부양비는? 정답은 2번 200. 57번 모자보건법상 정상적인 3세 아이의 정기 건강진단 실시 기준은? 정답은 4번 6개월마다 1회. 58번 모자보건법상 모자보건사업의 대상자와 그 정의로 옳은 것은? 정답은 5번 미숙아, 신체 발육이 미숙한 채로 출생한 영유아. 59번 모성 사망비 지표의 분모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은 1번 당해 연도 연간 총 출생아 수. 60번 알코올 의존증인 65세 노인이 내가 술을 마시는 이유는 아내의 잔소리 때문이다 라고 주장하는 경우의 방어기제는? 정답은 2번 투사. 61번 노인 장기요양보험법상 노인성 치매 환자가 장기요양 인지지원 등급의 수급자로 판정받기 위한 장기요양 인정 점수는?
정답은 1번 45점 미만. 62번 65세 이상 노인에게 무료로 실시하는 국가 예방접종 감염병은? 정답은 3번 폐렴구균. 63번 가정방문 활동의 우선순위 원칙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급성질환자와 만성질환자가 있을 때 급성질환자를 우선으로 한다. 64번 건강관리실 활동과 비교할 때 가정방문 활동의 장점은? 정답은 2번 가정환경에 맞는 간호를 제공할 수 있다. 65번 의료법상 진료기록부를 보존하여야 하는 기간은? 정답은 5번 10년. 66번 정신건강증진 및 정신질환자 복지서비스 지원에 관한 법률상 망상장애를 가진 사람의 사회적응을 위한 각종 훈련과 생활지도를 하는 시설은? 정답은 3번 정신재활시설. 67번 결핵예방법상 전염성 결핵 환자에 대하여 접객업이나 사람들과 접촉이 많은 업무에 종사하는 것을 전염성 소실의 판정을 받을 때까지 정지하거나 금지하도록 명하여야 하는 사람은? 정답은 3번 시장, 군수, 구청장. 68번 구강보건법상 구강보건사업 대상이 아닌 사람은? 정답은 4번 국방부 직할부대에 소속된 군인. 69번 혈액관리법상 혈액관리 업무를 하는 자가 혈액의 적격 여부 검사 결과 부적격 혈액을 발견한 경우의 처리 방법은? 정답은 2번 폐기 처분하고 그 결과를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보고하여야 한다. 70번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기존에 알려지지 아니한 새로운 병원체에 의해 발생하여 국제적으로 보건 문제를 야기하고 국내 유입에 대비하여야 하는 감염병으로서 질병관리청장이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하여 지정하는 것은?
정답은 4번 관리 대상 해외 신종 감염병.